찬송가 이백오십삼 장 그 자비하신 주님 찬양 드리겠습니다. 그 자비하신 주님 날 불러주시고 주 귀한 보혈을 흘려 날 씻어주시니 내 죄가 융하여도 날 깨끗게 하사 그 귀한 보혈로서 날 구원하시네. 그 크신 주의 사랑 날 주께 이끌어 그 넓은 주의 마음 날 용서하시네. 그 크신 주의 은총 큰 기쁨 주시며 나 주의 영광 잔치 참여케 하시네. 주 성령 우리 마음을 주께로 이끄니 나 주의 은총 입고 주 찬양합니다. 주 성령 내게 오사 나 방황할 때에 늘 인도하여 주사 실족해 마소서. 주 넓은 가슴 안에 날 안아주시고 내 마음 슬플 때도 날 위로하시네. 나 절망할 때에도 주 인도하셔서 이 세상 끝날까지 늘 함께 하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 가운데 나왔습니다. 은혜를 베푸소서. 병든 자 치료하시고 문제가 자 해결하시고 눌린 자 자유케 하소서. 길을 잃은 자 길을 가 발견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시고 말씀 앞에 주님 비춰봄을 통하여 다시 한번 오늘도 주님의 온전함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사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기는 아버지 북한의 악한 정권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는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전장에 노밀린 우리 젊은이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이 그 길을 절대 위기를 절대 기회로 삼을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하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간절히 바라옵기는 아버지 하나님, 전쟁을 일으키는 자들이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온 물론이요 전쟁이 속히 멈춰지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아버지 대통령부터 위정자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의 온전한 나라 아름다운 나라를 이뤄감에 있어서 쓰임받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진영의 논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되는 이 나라의 민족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성령교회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또 은혜 베풀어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나아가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의 그 열방과 민족을 향한 주님의 그 놀라운 꿈 가운데 이 민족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오십오 쪽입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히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떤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이르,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겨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에, 늘 언제나 우리가 이제 새로움, 새로운 것을 이렇게 맞이할 때는 늘 언제나 우리 안에 어떤 그런 그 저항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 흔히 이제 그럴 때 새로운 곳에 잘 적응하는 사람을 가리켜 우리는 이제 좀 그 개방적이고 좀 이렇게 좋게 평가하는 데 비해서 새로운 곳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기득권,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권세나 어떤 그런 편리함에 익숙한 나머지 변화하기를 싫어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특별히 중풍병자에 대해서 분명히 치료하실 수 있었어요. 그냥도 치료할 수 있는데 분명히 주님께서 그의 죄를 사하였다고 말씀하심으로 이 죄사함에 대한 권세까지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어디까지 연결되는 거 아니? 바로 이어서 십칠 절에 보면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는 쓸데가 있느니라. 나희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사실 의인이라는 것, 인간의 판단하기에 의인이라는 것이 얼마나 이 참 가벼운 것인지, 얼마나 우리가 생각할 때 얼마나 가치가 없는 것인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사람들의 평판에 굉장히 중시하고 또 그 자기 자신이 그 평판이 마치 자기인 양 착각을 합니다. 당시 의인이라고 생각했던 그들은 사실은 이 죄사함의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자기들은 말씀을 지키고 그 율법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분명한 것은 율법의 전부를 다 해소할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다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이 그 율법의 모든 것을 다 충족시켰을 뿐이고, 예수님 외에는 다 모두가 다 죄 가운데 죽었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목사님이 어떻게 합니까? 얘기할 수 있지만 그 죽음이라는 것은 분명한 모든 사람에게 임했다는 것은 그 사람이 죄가 없으면 죽음이 그에게 권세를 발휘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시대는 열렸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열린 것을 인정하기가 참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분명히 예수님이 고쳐주는 것, 그리고 병자를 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행하는 것은 그들에게 선한 일이라고 믿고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들 자신을 볼 때는 예수님이 가르치는 어떤 그 도, 여기서 말하면 도를 가리킨다고 돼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이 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니, 이 도라는 말이 로고스라는 말이에요. 로고스란 말고 즉 복음을 말씀했다는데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맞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에게 말하면 새로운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는 권세 있는 가르침이라고 그들이 놀랬던 그 가르침은 이렇게 그들에게는 별로 와닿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 중풍병자가 낫는 걸 보고 속으로 생각을 합니다. 마음에서 생각하기를 육 절에 이렇게 칠 절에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즉 그들은 사람이 이 하나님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을 인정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오늘날 그들은 인정 못하기 때문에 오늘날도 그들은 계속 통곡의 벽에서 지금도 메시아, 오지 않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만 하더라도 메시아가 한 해에 백여 명 이상이 나온대. 백여 명 이상이. 그러니까 참 이해가 좀 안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가짜 예수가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 백여 명, 그때 가이드가 그러더라고. 한 백, 왜냐하면 제가 그걸 물어봤던 것이 그 성지순례를 갔었을 때 그 전봇대에 까만 무슨 팜플렛 같은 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저 팜플렛이 뭐냐고 그랬더니 저 사람이 뉴욕에서 랍비를 하는데 저 사람이 자기가 예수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내가, 내가 메시아니까 나를 따르라, 그런 광고래요. 그런 이단 광고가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아, 이 나라나 참 그 나라나 참 가짜들이 많구나. 왜, 왜 그럴까? 뭔가 그 하나님의 나라의 어떤 새로움에 대한 것은 우리에게는 언제나 그 어떤 충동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그 새로운 것에 대한 어떤 그 변화에만 관심이 있지 정말 그 새로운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마지막 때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셨고요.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제일 먼저 말씀해 주신 게 뭐냐면 내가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죄인의, 의인에게, 강건강한 자에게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는 일할 때 이 병든 자는 바로 죄인을 얘기하거든요. 그 예수님은 병든 자를 고치는 것, 죄인을 그 낫게 하는 거에 대해서 죄인을 낫게 하는 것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그 사명을 짊어지고 십자가에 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의식이 없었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그런 의식이 없이 단순히 뭐 기적만 일으키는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그런 어떤 존재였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수가 없어요. 왜? 자기를 따르는 추종자들이 많은데 내가 왜 그 추종자들 두고 죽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뭐 인간의 신들은 대개 다 보면, 대개 인간들이 만들어냈던 신들에 보면 대개 자기가 교주가 돼서 그 영화를 누리죠. 그러나 예수님의 방식은 전혀 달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식은 전혀 다른 것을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하면 중풍병자 네 죄사함을 받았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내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이 얘기는 뭐예요? 이제 너의 삶이 새롭게 시작되었다. 너는 이제 그 상하고 그 상에서 그런 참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을 겪었을 거예요. 중풍병자라고 하면은 정말 여러 사람 괴롭게 하는 병이기도 하죠. 환자도 물론이오니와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참 그를 관리해 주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사람이 이 중풍병자에 걸리는 건 여러 가지 많은 원인이 있겠지만은 지금 이 사람의 문제는 어디서 왔냐? 죄의 문제라는 걸 주님은 알고 계셨고 또 그 문제를 통해서 내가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걸 알려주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은 그러니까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십일 절에 보니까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시니까 걸어갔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예수님이 죄를 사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치료가 임했다는 사실을 얘기해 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확정적인 사실이에요, 이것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이 일에 대해서. 만일 예수님이 그냥 어, 너 자리 갖고 가 그랬으면 이분은 예수님은 그냥 죄사함하고 상관없니 그저 사람들의 불쌍히 여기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었는데 여기서 예수님이 죄사함의 권세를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사람이 아니라 신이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나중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뭐라고 바울이 이렇게 없나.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로, 예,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리를 들고 일어난 순간 그는 새로운 피조물이 돼서 나갔다는 거죠. 또한 여기서 보면 레위를 부르시는 사건도 나타나요. 이 레위를 부르신 사건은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서 레위는 그 이스라엘은 세 가지 부정한 곳이 있었는데 뭐냐면 이 세 가지 부정한 곳이 뭐냐면 첫째 하나가 개, 개를 부정하게 여겼어요. 멍멍이들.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정하게 여긴 것이 창기, 창녀들을 부정하게. 그 세 번째 부정하게 여겼던 것이 바로 이 세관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참 어떻게 생각하면 전혀 상종하지 않는 사람같이 여기지 않은 그 사람을 하나님은 인정하셨고 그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가 그 얘기를 듣고 바로 순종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 취급을 한다는 거. 우리가 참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이것이 엄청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접근해 갈 때, 이번에 좀 어제도 제가 뭐 차별금지법인가 포괄자 차별금지법인가 이거 이렇게 보면서 어떤 사람들의 얘기를 좀 이렇게 뭐 많이 참고를 하고 듣기도 했지만은 사실 우리가 그 동성애자들을 우리가 뭐 사람 취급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잖아요. 분명히 그는 죄인이고 하나님의 형상에서 벗어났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를 긍휼히 여기는데, 그 사람들은 그 긍휼히 여김을 떠나서 자기 자신의 어떤 그런 왜곡된 것을 일반화시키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어제 참 이렇게 길에 가서 이렇게 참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 사실 우리가 언제 그렇게 공공연하게 길거리에서 그렇게 기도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그 안에 어떤 그 성령의 강한 은혜가, 성령의 그 임재의 역사가 나타나는 걸 보면서 얼마나 마음속에 아, 참 하나님은 이 놀라우신 분이구나. 하나님이 얼마나 이것을 기뻐하셨을까. 그러니까 말할 수 없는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이렇게 헤아려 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보면서 분명한 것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새로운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인정을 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인정하고 그것을 받아들이긴 하지만은, 그러나 그 새로운 것이 우리에게 해로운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것을 거부할 수도 있는 거예요. 거부할 수 있는 권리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타난 것이 외국의 사례들이 나와서 강사들이 나와서 외국의 사례들을 얘기하고 있고, 사실 그 집회에 들어가면은 제대로 말이 들리지도 않고 무슨 얘기를 하는지 잘 몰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런 이런 대연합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가 그곳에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과거에 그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왔었을 때 그런 것을 체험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 이, 이런 거대한 집회가 결코 무시할 만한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부분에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있구나. 그 수많은 사람들이 서울역을 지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구경을 해요. 뭐 하고 있나. 근데 그들 앞에서 당당하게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연합의 힘, 성도들의 어떤 교회의 연합의 힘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주님은 이제 또 안식일에 얘기를 합니다. 이 안식일에 대한 얘기는 바로 이어지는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단서가 돼요. 이제 삼 장에 나오는 부분의 단서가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있잖아요. 그냥 아무런 이유 없이 모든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거기에는 반드시 뭔가 우리에게 뭔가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런 큰 집회를 하게 하시고 또 서울이라는 동네가 서울이라는 마치 이것이 하나의 예루살렘 뭐 고을과 같은 그러한 동네에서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기도를 하는 걸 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 도시를 사랑하실 수밖에 없겠구나. 이 사람들을 사랑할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시대 가운데 이 민족이 정말 가지고 있는 그 사명감, 그리고 시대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야 된다는 그러한 어떤 그런 의무감을 이렇게 깊게 느끼면서 어제 집회에 참여했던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는데요. 새로운 것은 우리로 하여금 늘 언제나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뒤처진 것 같은 그런 절박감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아닌 것은 아닌 것이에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죄사함 때문에 오신 것이지 중풍병자 치료하시고 오신 것은 아니에요. 중국 분명히 주님은 말씀하신다. 나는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야말로 인자가 누리는 특별한, 인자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권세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새술은 새 부대에 넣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맞이하기에 부족함없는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열방 가운데 새로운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에 그 마음을 대변하는 민족으로 이 민족 거듭나서 시대의 마지막 때를, 주님이 오시는 시대를 맞이하는 귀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 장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라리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너리에 비네, 주 너리에 비네, 주 너리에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고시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너리에 비네, 주 너리에 비네, 주 너리에 비네, 항상 비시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